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장이 지루할 정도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횡보한다는 것은 삼성전자가 횡보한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대한민국 주식의 시가총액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삼성전자는 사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잠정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관련 리포트를 근거로 삼성전자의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실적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일 년 삼월 달에 나온 하나금융투자와 엔에이치투자증권 리포트를 근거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리포트들은 목표 주가를 십일만 천 원으로 예상했습니다. 먼저 부문별 영업이익을 살펴보겠습니다. 반도체 부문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영업이익은 삼조 오천육백오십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시스템 반도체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영업이익 추정치는 천백육십억 원입니다. 올해 초 메모리 가격이 상승하여 일 분기 실적 증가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다만 미국 오스틴 한파로 인한 파운드리 팹 가동 중지는 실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알파 나노메타 디램과 백칠십육 단 쓰리디 낸드 개발이 늦어지며 경쟁사와 기술 격차가 줄어들고 있다는 점은 잠재 리스크라고 예상했습니다. 디피 부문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영업이익은 사천구백육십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rigid 오엘이디 판매 비중이 늘어 이익률이 감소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씨이 부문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영업이익은 오천팔백팔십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수요가 이어지며 티비 등 가전제품 판매가 견조해 씨이 부문 실적 개선이 지속된 것을 반영했습니다. 아이엠 부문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영업이익은 사조 칠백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아이엠 부문의 실적을 결정하는 스마트폰 출하량이 이천이십일 년도 일 분기 칠천오백만 대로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육천이백삼십만 대에서 이십 점 사 퍼센트 증가한다고 가정했습니다. 평균 제품 가격은 이천이십 년 사 분기 대비 이십칠 점 일 퍼센트 증가한다고 가정했습니다. 원래 일 분기는 비수기임에도 갤럭시 에스 이십일 판매 호조 등으로 아이엠 부문 실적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일 분기 갤럭시 에스 이십일 판매량은 천백만 대로 추정했습니다. 비대면 수요 증가로 일 인 일 피씨 트렌드가 확산되어 일 분기 피씨 수요가 증가한 것을 반영하였습니다.
하만의 영업이익은 천구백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참고로 하만은 삼성전자가 한화 구조 원에 인수한 고급 오디오 회사입니다. 이상 부문별 영업이익을 반영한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영업이익 추정치는 팔조 구천일백억 원입니다. 영업이익 기준 과거 데이터를 기준으로 차트를 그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조정 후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다음은 기술적 분석입니다. 먼저 코스피 주봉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봉의 모양은 하락 쐐기형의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패턴은 지지선이 무너지면 큰 폭의 하락이 나오지만 반대로 지지선이 지지해주면 큰 폭의 상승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조심스럽게 상승을 예상해 봅니다. 삼성전자 주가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일 구만 육천팔백 원을 찍은 후 삼 개월째 조정 중에 있습니다. 거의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의 모습입니다. 팔만 원 초반대를 횡보하며 지켜주고 있습니다. 보통 조정은 일 개월 정도가 평균인데 이번 조정은 횡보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월봉의 모습입니다. 월봉은 모양이 아주 양호한 조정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의 상황은 조정의 마무리 단계로 큰 폭의 상승과 하락을 예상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다음은 하나금융투자 리서치의 실적 전망치를 기준으로 적정 주가를 산정해 보겠습니다. 사경인 변호사의 에스알아이엠 모델로 예측해 보겠습니다. 일전에 삼성전자 적정주가 산정편에 예측을 하였지만 재무현황 예측치가 바뀌었으므로 변경된 예측치로 다시 산정해 보겠습니다. 에스알아이엠 모델의 원리는 이전 동영상을 참고하세요. 에스알아이엠 모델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알오이는 자기자본 수익률, K는 요구 수익률을 의미합니다. 요구 수익률 K는 비비비 등급 채권의 오 년 수익률 육 점 육육 퍼센트를 적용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재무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표에 나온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추정치 자료는 하나금융투자 리서치의 기업 분석 자료를 참고하였습니다. 이 자료를 근거로 적정주가를 구하면 이천이십일 년 삼성전자 적정주가는 칠만 삼백칠십일 원이고 이천이십이 년 삼성전자의 적정주가는 구만 오천팔십삼 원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삼성전자 주가는 팔만 천오백 원입니다. 오늘 주가 팔만 천오백 원과 이천이십일 년 삼성전자 적정주가 칠만 삼백칠십일 원을 비교해보면 비싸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오늘 주가 팔만 천오백 원과 이천이십이 년 삼성전자 적정주가 구만 오천팔십삼 원을 비교해보면 싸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은 원래 보유하면 내년에 수익을 얻을 확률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배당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배당 기준일은 삼월 삼십일일입니다. 삼 영업일 전인 삼월 이십구일 월요일까지만 보유하면 주당 삼백육십 원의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배당 지급은 오월 이십일입니다. 배당을 노려 지금 시점에서 매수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주식 경력이 이십 년 정도 됩니다. 투자 종목의 대부분은 삼성전자입니다. 수많은 종목을 투자해봤지만 마음 편하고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은 삼성전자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루한 조정장에서 삼성전자를 보고 있으면 정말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조정 시에 멘탈이 붕괴될 정도로 움직임이 더딥니다. 하지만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무서울 정도로 폭등하는 주식입니다. 삼성전자 장기 투자도 수익을 내기가 만만치 않은 투자 방법입니다. 결론은 누가 인내력을 가지고 더 버틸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메이저 주도 세력들은 끊임없이 시장을 흔들며 개인 투자자들의 수량을 빼앗아갑니다. 벤저민 그레이엄은 본인의 저서 현명한 투자자에 이런 주식시장을 미스터 마켓이라는 인물로 묘사합니다. 미스터 마켓은 조울증 환자입니다. 이런 변덕 심한 조울증 환자와 같은 시장에 휘둘리지 마시고 끝까지 버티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주가가 오르면 수익을 챙길 수 있어서 좋고 주가가 떨어지면 저가 매수의 기회이기에 좋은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